남자가 나이가 어려도 있지 이 남자가 배려심이 엄청 깊어. 대로 여자가 철이 없다.
아, 그래요?
우리 남자분은 앞으로 조금 계속 좋은 일이 조금 있을 거야. 근데 이 여자분은 혹시 어디 아프나? 그리고 이분은 또 몸도 몸이지만 조상이 많이 감겼어. 되는 것 같으면서도 내려앉고 되는 것 같으면서도 내려앉고. 이 여자분은 건강도 조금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 올해 사고수도 들어온다 그러시고. 드라마는 안녕하세요. 경북 안동의 삼신당 공보살입니다.
이번에도 궁합을 하나 준비했습니다. 불러드릴게요. 일단 여자분은,
근데 이 여자 얘기하는데 왜 갑자기 눈이 안 보이노?
그리고 남자분은 남녀 관계도 봐주시고 어떤 일적인 것도 봐주시고 전체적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남자 여자 관계는 아니고,
아, 아니고.
응, 남자 여자 관계는 아니라 그래. 남자 여자 관계는 정확히 아니고, 둘이 뭐 같은 뭐 동업을 하는지, 일을 하는지, 둘의 그 궁합은 좋아.
네. 네. 아, 일적인 궁합은 좋아요.
그리고 왜 이렇게 남자가 나이가 어려도 있지, 이 남자가 배려심이 엄청 깊어. 대로 여자가 철이 없다.
아, 그래요?
그리고 우리 남자분은 앞으로 조금 계속 좋은 일이 조금 있을 거야. 근데 이 여자분은 혹시 어디 아프나?
그 자세한 건 모르겠습니다. 어디가 안 좋으신데요?
몸이 건강이 안 좋나? 오방기가 똘똘똘똘 말려갖고 나오노 또.
아, 그러면 몸이 안 좋은 건가요?
봐, 이걸 똑같이 돌리고 멀쩡하고. 이거는 눈앞에서 돌렸잖아. 그냥 똘똘 말려갖고 나오잖아.
네네.
그리고 이분은 또 몸도 몸이지만 조상이 많이 감겼어. 이분이 뭔가 모르게 좀 되는 것 같으면서도 내려앉고 되는 것 같으면서도 내려앉고, 보이다가 숨어보고 보이다 숨어보고 자꾸 그런다 그러거든.
어, 네.
이 여자분은 건강도 조금 조심을 좀 하셔야 되고 올해 사고수도 들어온다 그러시고, 우리 여자분은 올 지나고 내년이 되면은 그래도 우리 여자분들 문이 열려.
일적으로는 좋다고 하셨는데 두 분이 같이 이렇게 붙으면은 좀 시너지 효과가 참 나오는 그런 건가요?
그치. 이 둘이는지 색깔이 정반대야.
음.
근데도 이 융화가 잘 돼.
남녀 관계로는 아예 아니라고 보셨는데 그렇게 아닌가요?
일적으로는 궁합은 참 좋은데 남자 여자 궁합으로는 아니야. 뭐 만약에 남자 여자 궁합이 돼갖고 둘이 만나도 평생 배필 아니고 중간에 놀다 끝내야 되는 사이.
이분들이 지금 같이 드라마를 하시는데 남녀 주인공이세요. 그래서 저희가 그냥 좀 이분들의 궁합이 조금 어떨까를 한번 본 거죠.
우리 PD 삼촌 여자친구 없나?
네.
그러니까 맨날 이거 들고 와갖고 이거 궁합 보라 그러고 <laughs> 남자 여자 사이도 아닌데 자꾸 붙일라 그러고 이거 대리만족하는 거 아니라?
선생님 드라마잖아요.
내 안 막혀도 이거 대리만족하는 거 같은데.
아니에요. 근데 이제 남자분이 좋다고 하셨잖아요. 그러면 이 드라마는 좀 어때 보이세요? 잘 될 것 같으세요?
나쁘지는 않아.
나쁘진 않아요.
지금은 조금 그런데 좀 후반기 가면은 조금 먹힐 거야.
그러면은 이 두 분이요, 연예계 이 생활에 있어서 이 사람의 어떤 입지는 어때 보이세요?
여자는 그렇게 좀 이렇게 막 느낌이 이렇게 좋은 느낌은 아니야. 좀 깍쟁이 스타일.
네.
좀 앙콤하다.
네.
비밀이 많다. 그 반면에 남자는 좀 털털하고 괜찮아 보이고.
지금 그 각자의 위치가 잘 될 수 있는 여지가 더 있는 건가요? 아니면은
각자의 위치에서 봤을 적에는 그래도 둘 다 그렇게 이제 운이 나쁜 운은 아니야. 여자분은 올해 나갈 삼재라서 그 삼재 때문에 그러는 거지. 그리고 이분은 올해 또 운도 성주운이라는 운이 들어오는 운 중에서도 좀 누불 운이라. 누울 운이라.
네.
그래서 이분이 조금 이렇게 움직이기가 조금 버겁지. 조금 요번에는 선택을 조금 신중하게 좀 잘했어야 됐는데.
네. 그럼 지금 요걸 한 게 별로 좋지 않다는 말씀이신가요?
근데 이게 생각만큼 그렇게 대박이 나지는 않아.
지금 상황은 그래 보여요. 네.
이게 이렇게 뭔지는 모르겠지만 뭔가 자꾸 축축 처져.
<laughs> 기운이요.
내가 아까 그랬잖아. 이거 딱 적는데 뭐 왜 눈이 안 보이냐고. 눈이 안 보인다 그랬잖아.
네네.
뭔가 모르게 있지. 자꾸 축축 처져.
그러니까 이게 여자분의 기운 때문이에요?
이 여자분의 기운이 많이 차지할 수도 있지. 왜냐하면 이게 주인공이잖아.
네.
그리고 이 분 자체, 이 여자분 자체가 있지. 힘이 없어.
<laughs> 맞아요.
뭐 막 통통 튄다든가 아니면은 뭐 코믹하게 한다든가 했는데 뭐를 해도 있지. 축축 처져.
그러니까 파워가 없는 거네요.
힘이 없어. 난 내가 보기에는 이 여자분이 투입돼가지고 이 뭐 영화나 드라마 같은 게 그렇게 떴다고 보는 그 작품이 별로 그렇게 없어 보여.
아, 그래요.
원래는 이분이 자리가 아니야. 이 지금 하는 게.
여자분이요?
이분 자리가 아니야. 근데 이분은 맞는 자리가 맞아. 이 남자분은. 근데 이 여자분은 자기 자리가 아니라 그래요.
알겠습니다. 이분들 누군지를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여자분은 정려원 씨고요. 배우. 남자분은 위하준 씨라는 배우인데 그 졸업이라는 드라마의 남녀 주인공이에요. 두 분의 실제의 궁합을 보면 어떨까?
라고 이제 선생님 질문을 드렸는데 나오자마자 이제
힘 빠진다. 그러니까 이 우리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완전 우리 같은 사주야.
아,
그래서 이 사람이 몸도 조금 캥하 있잖아요. 좋지는 않을 거야. 항상 몸이 무겁고 좀 이렇게 감정 기복도 그렇고 좀 연예인들도 이렇게 보면 왜 자기들끼리 어울리는 사람도 있잖아. 그치?
네, 네.
친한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근데 이분은 그닥 그렇게 반경이 넓지가 않아.
그러면 선생님 기세가 좋은 남자분이 저분이 아니라 다른 여자 주인공이었으면은 이게 더 떴을 수도 있고 더 도움을 받을 수도 있었겠네요.
좀 떴지? 그러니까 이게 파트너십이 엄청 중요한 거거든. 내가 무슨 말을 했을 때 삼촌이 받아쳐주면 또 내가 또 재밌어서 더 얘기를 하는데 그냥 그런 식인 거지. 세트장 가도 있지. 왜 세트장 가면 왜 하게 하고 막 이래 해야 되잖아. 근데 그냥 여기는 좀 침묵의 분위기가 좀 많이 흘러 것 같아.
아, 그냥 계속 분위기가 처지는구나. 결론 지어보면은 두 분의 남녀 궁합은 제로 아니고 일적인 거는 나쁘진 않으나.
근데 드라마는 뜨지 못한다.